안녕 여러분. <laughs> 네, 제가 지금 카메라를 잡고 있어서 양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어. 네.
<laughs> 아, 안녕.
호호, 안녕하십니까. 버려진 셀카.
네.
예.
네, 지금 셀카봉이 보이죠? 이거는 아, 버려진 건 아니고요.
얘는 버려졌어요. 예. 아, 저희가 촬영하려다가 이게 내가 너무 짜증나게 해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오늘은
그래가지고 한 세 명, 한 세 명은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조용히 해.
예.
네, 오늘은 우리 네 명 좀 필요할걸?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이제 미용실 드라마를 찍으려고 하는데요. 네.
네.
지금 거울에 우리가 저희 얼굴이 비치잖아요. 그건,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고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고!
끼기, 끼, 끼기.
유후! 아니, 세라를, 아니, 조이를 데려왔어요.
머리 강제.
얘, 얘는 망, 망고.
아, 예. 망고도 데려왔답니다.
꼬마, 꼬마, 꼬마들이에요. 있네. 꼬마 조이, 꼬마 망고.
네, 더럽죠?
<laughs> 네, 네, 완전 우리가 머리가 엉켜놨어요.
지금. 얘 진짜 얘는 엄청 엉켰는데. 이게 원래.
미용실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러면 시작!
네네. 시작.
어, 뭐야, 기억이 안 나.
어?
우리 머리 왜 이렇게 된 거지?
몰라. 야, 오늘 영화 촬영하는, 아니, 우리 오늘 영화 촬영하는 날이야. 빨리 가자.
뭐?
야, 내가 여기 되게 잘하는 미용실. 어? 우리 머리 이렇게 만들어놨잖아.
누구야? 아, 맞다. 우리 자면서 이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 치킨 먹는 거 같이 꿈에서 만났잖아.
아.
치킨이 도망쳐서 치킨을 겨우 잡아서 한 입 베어 먹는 순간 깼잖아. 기억 안 나?
야, 야, 우리 그때 이 짱짱 미용실 이름 좋은 미용실 갔다가 머리 이상하게 해놨잖아.
그래. 야, 빨리 해놓자.
야, 빨리 좋은 거 따라라라 싱!
따다다.
여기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 할 음, 무슨 스타일을 원하시나요?
유명해요?
이게
네, 저희는 영화 촬영을 출연하려고 하는데 머리가 너무 그래가지고 좀 부탁드릴게요. 네, 잘 어울리는 머리로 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일 번 손님 나오세요. 네, 저예요. 네, 해드릴게요. 우선 의자에 앉으세요. 거울이 보입니다.
쫓아가기.
아, 거울이다. 네, 머리 예쁘게 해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얘가 안 와서. 네, 앉으셨죠? 네, 머리가 엉망이네요. 우선 머리를, 머리를 좀 빗어드릴게요. 딴!
따따라!
딴! 딴! 딴!
딴따라!
딴!
따따라!
네, 여러분 빗어드릴.
기적이다. 어, 머리가 살아나고 있다.
네, 기적이네요.
어이, 뭐래. 어, 제가 너무 추워서요.
<laughs> 저도 똑같은 반팔 반바지인데 지금 가을이에요. 가을에 이런 옷을 입고 있어. <laughs>
아이고, 추, 안 추워요?
어, 안 추워. 어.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머!
어, 죄송해요. 무료로 해드릴게요. 어머, 죄송한데. 어머, 죄송합니다.
네, 이게 좀 좀 잘 움직여가지고요. 네, 여러분.
이거 잡아줄게.
<laughs> 네네. 머리 빗고 있습니다. 네, 이제 머리, 이제 가르마 좀 따질게요. 아, 머리부터 잘라야지. 내 정신 좀 봐라. 에휴.
가르마부터 타야죠. 무슨 색, 뭔 소리세요?
네, 그냥 가르마부터 탈게요. 머리도 감겨줄 거예요.
음.
네, 그거는 다음 편에서 할 거고요. 네, 얘네가 파마를 하러 와요, 나중에.
아니다. 잡아줄게. 내가 잡을게.
유후, 가르마를 따줬고요.
어, 아파. 내, 야, 내 손도 빗질하고 있네. 나쁜.
<laughs> 네, 이제 머리 자를게요.
안
네. 내 머리를 자르려고 하는데 좀 인형 머리가 잘 안 잘라요.
안 잘라줘. <laughs> 안 잘라줘.
네. 이, 이 머리가 이상하게 해놨네. 여기도 이상한 미용실이야!
<laughs>
짜증내 가자!
어, 아니에요. 안 끝났어요. 앉아요.
가버렸어, 이미.
어떡하지?
싱! 아, 조이, 망고!
어떡해.
나 좀 도와줘요, 안젤라랑 나 좀. 우리가 미용실 두 군데를 가봤는데 다 우리만을 이상하게 해놨지. 뭐예요?
그러면 우리가 해줄게요.
네. 고마워요. 야, 안젤라, 너가! <laughs> 맹고야, 맹고.
어머, 안젤라도 등장했네요. 아, 망고도 등장했네요.
<laughs> 죄송해요. <laughs>
그럼 망고는, 망고씨는 잠시 기다리세요. 네.
아니, 네, 해줄게.
야, 폰 왜 이렇게 따뜻하냐?
네, 고마워요. <laughs>
어, 예.
연예인으로 만들 거고요.
어, 예, 예.
네, 여러분, 엄청나게 삐뚤삐뚤합니다.
오, 대박, 완전 다, 오, 대박, 대박. 네. 네, 네, 네.
진짜 미용실이라고 생각해.
어떡해. 잘 잘라지고 있나요?
네, 반, 반발이 돼가는데요.
안,
<laughs>
단, 그 머리 다듬으러 왔는데 단발로 만드시면 안 됩니다.
네, 알아요.
야, 세, 세랑, 세라 양은.
세라가 아니에요. 조이예요.
아, 조이야, 꼬마 조이 양은 어, 머리숱이 아주 풍부하네요.
꼬마 조이. 네, 여러분.
어머! 에, 그 가루 이쪽에도 있는데. 아, 이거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 거예요.
엄마. 네, 엄청나게 많아요. <laughs> 네.
지금 여기서 보면 진짜 징그러워요. 저렇게 귀여운 외모를 갖고 저런 흉물을 남기다니.
네.
네, 된, 잘 됐, 됐나?
인형이 징그러운 게 아니라 머리카락이 너무 징그럽다는 겁니다.
엄마가 머리 자르면 인형 머리 자르지 말라는지 잘 알 것 같아요.
네, 여러분도 이거 <laughs> 해보시면 알겠, 알 겁니다.
야, 여기서 자르지 말고 요, 여기에 잘라. 이게 처리하기 더 쉬워, 이게.
예, 어, 예, 손자루.
네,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어.
어.
와, 저는 되게 짧아졌어요, 여러분.
털뭉치 이게 여러분 이게 털, 털뭉치 여기 고양이 털뭉 거의 고양이 하루치 털뭉치 같아요.
<laughs> 고양이 키워보셨나요?
아니요, 이거 털뭉치 털 엄, 날리는 거 엄청 봤어요. 아주 잘 봤죠. 그리고 고양이를 키우지 않게.
와, 날라가!
안돼, 날아가면 큰일 났다고. 지우기 더 힘들다고. 아, 여러분들은 이거 머리 혹시나 자를 때 쓰레기통 앞에 대고 하세요.
네, 제가 쓰레기통 앞에 대고 했는데도 엄청나게 튀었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조심하세요.
응, 최대한 선풍기를 틀지 마세요.
제가 이게 머리, 네, 제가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거 머리 자르는 게 두 번째예요.
만약에 어쩔 수 없이 튼다면은
쟤랑 머리 한 번 자르고 또 자르는 거예요, 지금.
네, 세라양이 아니, 아니 조이잖아요.
아, 조이에요. 죄송해요, 여러분. 저희가 좀 말을 <laughs> 그, 그런답니다. 아,
세라, 세라라고 만, 말한 거 다 자를 거예요.
네. 아, <laughs> 장난이에요.
세라의 머리처럼.
장난. 와, 여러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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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못, 이게 크기가 잘 안 맞는 것 같은데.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라고.
네. 좀 더 잘라줄 거예요.
네.
이게 좀 삐뚤삐뚤하게.
망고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망고가 이 영상을 보고 있다고요.
아, 내 친구 이상하게 해보기만 해봐 이러는 듯이 바라보고 있어요, 여러분.
어, 나는 저, 저 언니한테 맡기면 안 되겠다. 배우고 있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방금.
머리 자르는 건 되게 잘해요, 그래.
응? 응, 얼굴이 조금 나왔어. 괜찮죠?
어, 여러분 좀 산발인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어, <laughs> 자, 이제 빗으로 좀 빗어주시죠.
빗으로 좀 빗고 나서 다시 자를게요.
아, 빗으로 빗으면은 털이 더, 더 나올 것 같은데요.
뭐 인형 머리에 털이 남아있는 것보단 낫잖아요.
아, 더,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 <laughs> 이거 고양이 털급이잖아, 이거 이 정도면은.
<laughs> 여러분. 네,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면 고양, 어, 어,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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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아, 오일 필터는 에이 삼이 아닌데요.
줄여, 줄여.
아이고, 아이고. 자, 세, 자, 아니, 조이 양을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꼬마 조이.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어, 얘 가만히 좀 있어봐, 좀.
너무 좋아요, 느낌이. 좀 무섭진 않아요. 무섭지 않아요. 머리 자르는데 누가 무섭다고 하겠어요? 메롱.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laughs> 이거 촬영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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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손으로 머리를 이렇게 잡아주면, 잡아주면서 빗어주면 더 머리 모양이 빨리 잡힌답니다.
네.
네, 뭐, 인형 머리는 머리로 하는, 손으로 하는 게 더 편해요, 여러분.
네. 이 끝나 끝났어요?
솔직히. 또 잘라야 돼요.
예? 아니, 더 자른다니요.
<laughs>
아니, 아니 지금 꼬마조이 자르는데 근데 오 분이 넘어.
알아, 아, 쉽지 않은데 이거 어떡하면 좋아요. 아.
아니, 언제 끝나는 거예요? 십 분이나 넘었잖아요.
네, 그런데
약 십오 분.
약 십오 분 걸렸을걸요, 아마?
네, 아마도.
와!
으, 안 돼, 안 돼!
날라간다, 날라간다! 아!
아, 치워! 안 돼! <laughs> 치우기도 치워.
말아말아, 왜 우리 힘들게. 진짜 내가 가위로 잘라버릴까?
마스크 주탄이라고 부를 것 같아, 이 정도면. 왜? 예. 어디에서 애기 울음소리가 나는 건 기분 탓이. 아, 효과음 다 잘못 나왔어.
<laughs>
어, 뭐야, 저, 뭐야, 꼬마조이 이렇게 보니까 너무 무서운데.
네? 내가 무섭다고?
아니, 이렇게,
더 무섭게 해줄게, 찬양 기준처럼. <laughs> 장난입니다요.
예, 꼬마조이 이제 그만 잘라도 될 것 같은데요.
와, 저희가 좀 머리숱이 많아가지고 오래 걸려요. 머리숱 많으면 더 오래 걸리고. 네, 엄청난 삐뚤삐뚤한 게 보이시죠?
아이씨, 계속 얼굴 나오잖아. 가만히 좀 있어, 머리 좀.
<laughs>
괴랄하게 잘라지고 있어요. 언제까지 자를 거야?
몰라. 네, 여러분 보시면 아직도 좀 삐뚤삐뚤. 네, 쓰라는 좀 이따가 다시 해줄게요. 좀 쉬라고 하고.
네, 지, 지금 오십오 분이나 걸렸답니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세라 양은 잠시 머리 감으러 갈게요.
네, 그, 네. 징징.
빠빠. 자, 자, 뒤에서 자, 이제 잘라.
바이바이. 네.
자, 아, 이거 들어줘. 내가 할 거야.
아니, 망고가 나왔네요.
<laughs> 이거 못해. 자, 안녕.
<laughs>
자, 오늘 자, 지금은 만두 아니, 아, 만두래. 망고 타임이에요.
망주 아니? 응.
네. 자, 이제 머리를 받
안 치지 마. 안 치지 마. 더럽잖아. 옷에만 다 묻고.
알았어. <laughs> 이거 어디서 잘라? 일단은 빗질을 해줄게요.
그 쓰지 마.
모르겠어, 그러면은.
세라비스. 세라와 세트에 있어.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야?
응.
나 언제 머리 이렇게 엉켰을 때 이런 게 부러졌는데.
응. <laughs> 진짜, 어, 그냥 이겼어. 그래, 그냥.
네, 여러분.
언제 빗 박살낸 적 있죠, 다들?
<laughs> 저도, 저는 빗에 심이 풀어진 적이 있습니다. 제 머리 때문에. 어, 뭔가가 떨어졌네.
어머, 아니, 아니야, 아니, 이, 아, 망고는 안 되겠어요. 그냥 자를게요. 얘는 어쩔 수가 없어요.
언니, 줘.
아, 제가 할게요, 그냥. 제가 하겠습니다.
갈색 머리가 좀 붙어 있어가지고 전 이걸 털, 털고 올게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리세요. 꼭. 네, 여러분. 저는 가위를 좀 닦아왔어요.
어, 머리를 이렇게 대충 빗어줬어요. 어쩔 수 없어요. 자, 이걸 이렇게 대주고, 이렇게 어느 정도 자르면 좋을까요? 자, 여기 이렇게 쓸데없는 부분만 잘라줄게요. 잠깐만요. 머리만 뺄게요. 어, 미안해요. 잠깐만, 머리 좀 뺄게.
<laughs> 네, 머리를 땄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네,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었어요.
미안해. 빡빡하지?
어, 어, 뭐야. 안 열어줘.
<laughs> 그게 안 이어진다고? 그게 힘들어?
진짜 안 열어줬었어.
진짜 그게 힘들다니 대박이고.
헐, 대박.
우와! <laughs> 여러분 보면 망고도 머리 많이 나왔어요. 기분 탓인지 더 많아 보이네요. 어, 세라에 한, 세라 여러 번 한 양과 비슷비슷해요, 지금.
오, 열어보니까 짱, 자른 거 안 자른 거 차이.
우와, 되게 차이가 안 나.
거의 안 나.
<laughs>
이씨. 자, 그냥 자르기만 할게요.
이 정도 자르면 왜 미용실에 왔을까? <laughs> 이런 생각. 어, 효과 뜨는 거 아니, 언니?
괜찮아.
안 괜찮아, 내가. 얼굴 좀 봐보자, 언니. 어, 효과 떼겠다, 진짜. <laughs>
아, 이제 그만, 이제 따듬기만 할게요.
근데 다듬기만 할 거입니다.
어, 미용사분들. 존경.
<laughs>
아니, <laughs>
어, 지금 세라가 여기서 보고 있는데, 어, 저 언니한테 하면 진짜 무섭다.
그래도 아,
그런데 이 언니도 무서워. <laughs> 네, 머리숱을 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왜 머리숱을 쳐요?
깔끔하게.
<laughs> 네, 여러분. 지금 가위가 있고요. <laughs> 네.
얘가 오 분마다 이렇게 약간 다듬기만 할 거예요. 풀코스로 안 자를 거예요. 막 앞에 어떤 사람이 계속 압박감을 주고 있어요.
<laughs>
이러다가 쇼콘 자르면 어떡하냐. 이래라 저래라 나한테 단소리만 해요.
그만하시고 빨리 하기나 하시죠. 네, 여러분. <laughs> 되게 오래 걸려요, 머리 하나 잘랐는데. 저는 언제 이거 머리 하나 잘랐는데 두 시간 걸렸어요.
진짜? 진짜요?
두세 시간 걸렸어요. 네, 진짜입니다.
진짜요? 실화. 헐라.
실화입니다.
헐라 헐라 대박 대박.
<laughs> 예쁘게 다듬어주세요. 내 친구 이상하게 해보기만 해라. <laughs> 진짜.
<laughs> 세라가 너무, 아니, 조, 꼬마 조이가 너무 압박감을 주고 있어서 너무 긴장되네요. <laughs> 자, 이제 끝났습니다. 자, 빗어줄게요.
네, 그럼 빗고 오세요.
네, 빗.
머리 좀 깎고 오시고요. 안녕! <laughs> 절로 가세요! 네, 여러분, 꼬마조이가 사실 여기 있었고요. 네, 꼬마조이를 데려오겠습니다. 일로와, 너. 일로와, 일로와. 음, 머리가 좀 많아서 좀 힘들지? 네.
어, 이제 얘는 머리 감을 때 아주 편할 거야.
꼬마조이는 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잠깐 인사 좀 해봤고요. 음, 네, 예. 네, 얘네가 좀 머리도 가다듬었는데, 네, 사실 추워요, 저희가 너무.
아, 가려워. 모기 물렸어.
서운하죠. 어우, 네, 여러분.
모기도 물리고.
지금 얘네 둘이 있는데, 하나, 둘, 하나, 둘, 나 엄청나게 힘들죠? <laughs> 음. 어우, 어우, 힘들어. 어우, 어우, 일부러 흔들고 있습니다.
어, 가려워.
<laughs>
너무 가려워요.
음. 어?
이것 봐봐.
어? 모기야, 나. 모기야, 내 핸드폰에 붙었었어. 핸드폰은 뭐, 왜 붙었을까?
나 일단 저기 못 들고 인간 두 명이 있으니까 어느 걸 말할까 코카콜라 잔을 하고 있었을 거야.
<laughs>
나도 몰라, 근데 자세히는.
네, 정확하죠, 그게. 네, 얘네가 있는데, 이제 얘네가 너무 허전하잖아요. 진짜 허전해요.
어, 얘는 그냥 아주 단발로다가. 어머, 얘가 더 많아요. 금발이 더 많아.
네, 되게 신기하네요. 조금만 줄 알았는데, 뭐지? <laughs> 네, 뭐지 할 정도.
예, 얘는 십오 분이나 그랬고요. 저는 한 오 분만, 저는 십 분, 십 분 걸렸, 십 분 정도 걸렸어.
아, 십 분, 십 분 정도. 약 십 분이에요, 약.
예, 야, 예, 예.
지금 또 자르네요. <laughs>
다듬어 주는 거예요. 아까 다 다듬은 줄 알았는데 아니어가지고.
네, 다듬는 것도 자른 거 포함입니다. 약 십 분이 아니에요. 약 팔 분이었는데, 지금 약 구 분 됐어요.
아, 가려워. 아, 너무 가려워서 긁느라 시간 다 가고 있어.
<laughs> 네, 여러분.
아, 너무 가려워.
삐는 여기다 놔두고.
야, 모기향 없니?
어, 집에 있긴 한데, 엄마가 좀, 엄마 쉬는 시간이어가지고.
아, 이따가, 이따가.
엄마도 좀 쉬어야지.
알았어. 알았어.
네, 여러분. 잠깐 저희끼리 얘기해봤고요.
아, 목.
아, 두 방이나 물렸어.
<laughs> 세라는 좀 쉬고 있어요. 오늘.
저는 좀 쉬다가 할게요.
음, 네.
자, 조이 타임.
저희 타임! 네, 여러분. 다시 화면.
옆에서 다듬는 중.
네, 조이의 눈을 만져버렸네요. 꼬마 조이.
옆에서 다듬고 있습니다.
네, 얘도 좀 다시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얘는 머리 모양부터 잡아주고 할게요. 네, 그럼 그동안 기다리고 있으세요. 네, 몇 분 안 걸릴걸요, 아마. 그럼 하고 올게요. 고!
이제요, 대체.
<laughs> 옆에서 말하고 있고요. 네, 지금 조이타임이잖아요. 좀 다듬었는데 또 풀려버렸어요. 네, 여러분이 잘 보관해줘야 됩니다. 얘는 좀 오래된 인형들이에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좀 몇 달, 아니, 아니 한 육 달은, 여섯 달은 넘은 거.
헐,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헐, 대박. 지금 망고 엄청, 엄청 이뻐졌어요. 하지만 지금은 조이타임이니까 공개하진 않을게요.
네, 이제 망고 타임이 들어왔습니다. <laughs>
음, 자, 하나, 둘, 셋.
네. <laughs>
이쁘죠?
효과 될 것 같아요, 왠지.
아, 이 정도?
망고 타임이니까 저는 머리 좀 다듬고 올게요.
어휴, 야, 나 모기약 좀 바르고 와도 돼? 어, 들어야 하네.
당연하지. 나도 아까 조이타임 때 내가 들어왔는데요.
안녕. 내 단발로 잘랐는데, <laughs> 아니, 잘랐는데. 매일이었는데. 너 잠깐 여기 있어. 아, 이거 비, 빗고 싶은데 어떻게 빗지? 어머. 아, 잠깐만요.
네, 여러분, 좀 머리를 다듬어서 데리고 왔는데요. 네, 좀 더 짧아졌어. 음. 아니면 단발 거의 다 됐, 진짜. 사실 쟤도 머리가 그렇게 길지는 않거든요. 세라보, 아니, 조이보다는 좀 잘라, 잘라봐요. <laughs> 오오오오. 네. <laughs> 여러분, 네. 여기까지 머리, 인형 머리는 해놨고요. 네, 나, 네, 시간 날 때 좀 더 다른 거 할 거예요. <laughs> 네, 좀 더 다듬는다 보다. 네, 여기 있던, 여기 있던 망고가 사라졌습니다. 네, 밥 먹으러 갔고요. <laughs> 네. 네, 네, 무섭죠? 안 무섭나요? <laughs> 네, 엄청나게 어질러져 있죠. <laughs> 여기 보세요. 덕대서 보여드리면 이 머리카락들 보이나요, 이제? 네, 곳곳에 어느새 다 있어.
네, 여러분. <laughs> 네, 저는 음, 네, 아닙니다. <gasps> 너무 고마워요, 저희 그리고 네, 머리는 음, 저희 제가 직접 다듬을게요. 네, 그럼 저도 또 저와 같이 그래요. 그럼 잘 가요. 아, 조이, 저 나, 조이 고마워요. 그래 그래, <laughs> 잘 가. 안녕. 난, 네, 고마워요, 조이. 우후, 싱. 네, 꼬마맹고는 아직 안 갔어요. <laughs> 네, 아직 안 갔답니다. 나랑 가지. 야. 네, 얘는 숙소로 이따가 들어갈 건가 봐요. 너 그럼 한숨 자고 있어. 아싸! 이게 아싸리인가요? 저는 그렇지. 네. 그래서 그런 건 그런 거. 네. 잠깐만 기다려요. 네, 그럼 자러 갈게요. 네, 여러분. 맹고가 온 거예요. 네, 왔어요, 왔어요, 왔어. 저기 오고 있어요. <laughs> 그냥 와. 마스크를 안 갖고 왔나 봐요. 네, 마스크 갖고 온대요. <laughs> 우리가 요즘 깜빡하는 게 그 마스크예요. 새로 머리를 다듬긴 했는데 이제 꾸며줘야지. 네. 정말 꾸며주기까지 할까요? 정말? 정말? 네, 정말입니다. 아까부터 카메라 거꾸로 들고 있었네요. <laughs> 네. <laughs> 확대해서 보여주자면 세라가 이렇게 좀 못생겼다고 생각할 거예요. 근데 못생기지 않았어요. 아주 예뻐요. 네, 저기서 달려보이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난 지저간다! <laughs>
나 찍고 있어?
비밀이야. 네, 쓰라. <laughs> 네. 네, 있잖아요. 안젤라, 아니, 망고한테 더 해줄 거 있나요? 꼬마 망고한테?
해줄 거 있죠.
뭐요?
다 또 이거 빗질 해줘야 돼요.
아, 네, 우리가 이제 꾸며주기 타임인데 아직도 있지 않아요? 그럼 우리는 빗질하고 올게요. 기다려. 고고 빗질하고 올게요. 고! <laughs> 아, 뭐해?
지금 얘 머리 따고 그런 몸 따져 있는데 얘 잔인한데 그게 티나 어떡해.
네, 여러분. <laughs> 원래 보였어.
이거 아동용 채널이었는데 이거 머리 따고 있어.
아까부터 보였어.
원래 메이크업 할 때도 머리 땄어.
맞아, 맞아. 네, 여러분.
<laughs> 두 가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뭔 여분이야. <laughs> 이상해.
주악 repainting, 자몽이 repainting 영상은 언제 찍어?
맞아.
몰라요.
야!
자몽이가 인형이 다 싫대요.
그냥 나 하지 말라는 거였지.
<laughs> 자몽이, 자몽이가 인형들을 들을 갖고 왔는데 싫대요.
아니, 나는 그냥 인형이에요. 말고 그냥 말해.
<laughs>
아, 그냥 빡쳤는데?
네, 여러분.
야, 너 뭐해? 너 목소리 이상해.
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여러분, 다 찍시, 찍읍시다.
뭐야! <laughs> 대화지기 시끄럽다는 거야?
제가 사진을 찍을게요. 어, 저기 찍고, 찰칵, 찰칵!
안 돼, 이거 저작권이야. 어, 이거.
제가 여기 내놔요. 얘 머리 말려줄 거예요.
뭐 내놔요. <laughs>
유후! 말리고 있어요.
이거, 이거 고장난 <laughs> 거 아니야?
사실 진짜 나와.
안 나와.
나와, 새끔. 맞지, 언니? 나오지?
안 나오지.
어, 어, 나와, 나와.
아, 얘는 가이, 얘는 가리자.
<laughs>
솔직히 얘는 가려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 가려야 돼요.
머리 말리고 있어요, 얘. 네.
네, 망고 타임.
아, 이제 내 차례야?
망고 타임이에요. 망고, 망고.
아. 잠시만, 지금 목단 모습이, 어.
망고 타임. <laughs> 목을.
잠시만, 주위에 뭐, 얼굴.
어, 효과 된 것 같아.
짜라, 짜짜라라,
그냥 수컷을 짜자.
<laughs> 그만해. 어, 예뻐졌어요, 그래도.
따라라라. 그래도 깔끔하니까 이쁘잖아요.
아니야, 뻗어. 어디가 아니요.
그렇죠. 깔끔하니까 이쁘잖아요.
네, 예전 모습이랑 완전 다릅니다, 비교해도, 여러분.
아니요.
네, 뭐가 아, 단발, 단발병 걸린 아이돌 같아요.
네, 맞아요.
아, 그, 제가 아는 게 있는데, 모모토이즈라고 아시, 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아, 그거 안 돼. 그거 말하면 안 돼.
모모토이즈의 그 여우짓 하는 친구를 닮은 것 같아요.
야, 나, 야, 나 모르는데?
몰라?
아니, 그냥, 아니, 갑자기 딴 채널 왜 나, 왜 언급하냐고.
자, 보세요. 자, 보세요. 보세요!
네.
어이없어.
제 핀을 꽂아줬어요.
여짓 하는, 거기에 여짓 하는 친구라고 단발머리에 이 여자애가 나왔는데 걔랑 진짜 똑 닮았어요, 여러분.
으아씨.
지금 모습.
뭐가 닮았어?
이거 꺼진 개울인가요?
얘기 안 해.
깨졌어.
네, 깨졌어요, 거울이. <laughs>
네, 전에 제가 그린 눈이 깨진 게 생각나네요.
어, 손에, 아,
그 눈 깨진 캐릭터들. 그 눈이 하나하나 다 깨져 있어요.
잠시만요. 제가 뭐, 어, 이거
그
네네.
잘랐구나.
눈동자가 하나하나 깨져 있죠.
남, 네 머리 스타일이니?
아니, 더 잘라줄 거야.
이런 씨발이야.
아, 그래?
네, 얘는 나.
그건 네 머리 스타일이고. 어.
예, 저는,
네, 그, 얘는 확 잘라서 좀 더 깔끔하니까 더 이쁘지 않나요? 아, 긴 머리는 좀 지저분하니까 그러니까 얘는.
네.
야, 왜 이렇게 안 하죠, 저 씨.
얘는 좀 지저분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
내가 어,
알잖아요.
진짜, 진짜 맞아요.
어찌라고요?
자, 이렇게.
어떻게 뭐 어쩌자고요?
그래서 어찌라는 건데요, 진짜.
사춘기 왔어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지금 저랑 장난치세요?
아니, 아까부터 계속 인형 이야기만 하고 있는데 어쩌라니. 악플러세요?
아니요? 저 매, 저 카메라맨인데요?
아, 진짜.
아, 카메라맨이면 좀 자, 잡으세요 좀.
근데 아, 잡아야 되는데 얘가 자꾸 계속 잡고 있잖아요.
아니, 계속 방향이 안 맞아요.
안 쓰잖아요. 아니, 그거는 제가 잘, 잘 잡아서 할게.
그만하시고! 인형 사이.
너 때문에 그렇게 됐잖아요. 너 때문에.
어, 자몽이 가세요, 가.
그러면은
나, 어, 그래, 그것도 난 자유야, 오늘부터.
자, 자몽이는 자유.
예.
여러분, 네, 얘는 좀
네.
네, 자유이고요.
망삘이 좀 오지만 그래도 이렇게 귀엽잖아요. 나중에 모자
내놔요.
귀엽을까요?
만들어줘야겠네.
귀여울까요?
<laughs>
<laughs> 나중에가
나중에 모자 만들어줍시다.
저 얘는 모자 핀 만들려고 모자 그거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언젠간이겠죠. 어, 근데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근데 제 동, 어, 진짜입니다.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어, 그러면 저 씨, 그거 주세요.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그럼 한번 씌워봅시다.
좀 절로 가세요, 자몽이.
아니, 이거 누가 만들었냐고요? 아니, 누가 편집했냐고요?
조이요. 조이요. 조이, 조이, 조이.
아, 아, 내가.
좀 절로 가세요.
아, 왜 저한테 승질세요? 왜 이거 뭐야, 색깔 안 맞? 아, 아, 어, 원래 그런 거 보려고요.
네, 여러분. <laughs> 네, 잠깐 싸움, 싸움이
내 씻었더니 그렇게 됐대.
야, 야, 너
일어났었고요.
내 모자 갖다 주세요.
갑자기 카메라에서 목소리 바뀌는 거 싫어요?
모자.
<laughs>
모자, 모자.
목소리 변경 시작!
왜 저래?
<laughs> 네, 장난입니다.
모자, 이거 모자 주세요, 모자.
모자 따위도 없어요.
예?
모자 따위 모자 좀 얘 탈모야? <laughs> 얘 탈모인 것 같아요.
언니 절로 좀 갈래?
아, 가 좀.
어.
네, 가요. 그럴 거면 가.
아니, 그거 왜 불러낸 거야?
자몽이 잘, 내가 안 불렀어.
내가 불렀어.
<laughs> 아니, 그거 왜 불러냈어?
카메라 잡아달라고 했잖아요.
아, 근데 얘가 계속 잡고 있잖아요. 저, 아, 그래가지고 제가 잡아, 내가 잡아 한다고 했는데도 말 안 듣고 그냥 제, 저희가 하고 있잖아요.
아니, 방향이 너무 안 맞아. 네, 계속 하는 거면 가시오.
아, 조이씨 빨리, 빨리 좀 주세요.
아, 아니.
아니, 조이씨가
내가 카메라맨인데 네가 카메라맨 될 거야?
<laughs>
그래서 너 맨날 카메라 이거 들고 이렇게 해야 돼. 어떻게 할 거야?
야, 저기 촬영하고 있잖아. 얘들아.
사실 오늘 내가 카메라 하는 날이잖아.
응.
근데 솔직히 어저께 회의했을 때.
응.
꼬마 좋아요. 네가 손, 조, 조이 좀 조종해줘, 이거.
카메라맨이었어?
꼬마 조이 좀 조종해.
오늘은 내가 하는 날이야.
<laughs>
아, 좀 손 좀 나오게 해봐. 조이가 지금 안 나오잖아. 네가 손으로 대신 역할을 해주세요.
아, 죄송.
빨리, 빨리 나와. 자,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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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팔 나왔어요. <laughs> 팔 나왔어. 됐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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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이렇게.